이런 침상을 접고 펴는 속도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해놨어요. 뭐 부속물 여러 가지 필요 없이 그냥 함축적으로 필요한 기능들만 딱 놓고 넣어놓고 이렇게 간단하게 제작을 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김민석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렉스턴 계열 차량, 뭐 계속 렉스턴 스포츠나 렉스턴 스포츠칸 계열의 차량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이 차량 가격에 SUV급의 승차감을 가지면서 이 가격대 차량이 국내에 없습니다. 그 정도로 렉스턴 스포츠나 스포츠카는 가격에 비해서 승차감이 SUV 차량 같기 때문에 이 차를 많이 구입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그렇지만 이 차를 레저용으로 본격적인 캠핑용으로 쓰기에는 어딘가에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 차량입니다. 오마이캠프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미 여러 형태로 캠핑을 하시던 분들이 대부분이고, 뭐 지금처럼 이렇게 트레일러를 다시고 계신 분들은 이미 캠핑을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이죠. 이 손님 같은 경우에도 2열에 있는 짐, 자, 렉스턴 스포츠 계열은 잠을 2열에서 주무시거나 아니면 뒤에서 주무셔야 되는데 이 뒤에서는 어떻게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렉스턴 스포츠에서 가장 잠을 자기 위한 최선의 방법은 어떻게 봐서 오마이캠프에 캠퍼를 올리는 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거든요. 왜냐면 지금 요 길이가 130cm 밖에 나오지를 않아요. 렉스턴 스포츠 카는 160까지 나오는데 스포츠는 가로는 160 정도가 나오는데 깊이는 130cm가 밖에 되지를 않으니까 여기에서 잠을 주무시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정말 좁게 그렇게 주무시거나 아니면 2열에 있는 의자에서 잠을 주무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2열에서 잠을 주무시기에도 애매하죠. 많은 분들이 고민 고민을 하시다가 오마이캠프에 캠퍼를 올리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마이캠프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이미 캠핑 생활을 하셨던 분들이 대부분 찾아오기 때문에 지금 이 뒤에 있는 2열에 있는 이 짐들을 사실은 뒤쪽에 있는 저희 거 캠퍼 안으로 다 들어가고도 남는 자리가 돼요. 그 정도로 오마이캠프의 수납 능력에 대해서 탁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캠핑을 하시다 보면 여러 가지 짐들을 갖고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뭐 뻔히 그 부분들을 제가 알고 있고, 캠핑을 자주 하다 보면 이 짐들이 거의 이 안에 항상 여기다 두게 됩니다. 이거를 뭐 이렇게 차 안을 가득 갖고 다닐 이 필요가 있나? 이거 뭐 위에다 올려놨다 필요할 때 갖고 다니지 하지만 사실은 다 필요한 짐이세요. 낚시를 특히 하거나 이러는 분들은 다 필요한 짐이세요. 그러니까 차 안에다 항상 거의 둬야 됩니다. 이 짐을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가 굉장히 귀찮으시죠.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게 귀찮으셔서 결국은 오마이캠프의 저 트럭 캠퍼를 사용하시는 거고, 캠퍼 구조물이 없었다 그러면 이거를 바닥에다 깔아놓은 상태에서 그 위에서는 잠을 주무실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것들을 아까 있었던 수납 공간들에 그대로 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그 위에 판판한 구조가 되기 때문에 그 위에서 다리 뻗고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걸 써보시다가 저희 거 제품을 설치하시는 데는 그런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뭐 여러 가지 시도를 안 해보신 게 아니라 뒤에서 쪼그려서 잠도 주무셔보고 일렬을 뒤로 눕혀서 잠도 자보고 여러 가지 시도 해보시다가 안 되니까 저희를 찾아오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잠을 주무시려고 그러면은 최소한 길이가 170cm 나와야지 어떻게든지 잠을 잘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인출되는 부분, 인출식 식탁과 인출식 조리대가 있습니다. 자, 인출식 식탁 사이즈가 92cm에 74cm가 되고요. 인출 식탁이 85cm에 70cm가 됩니다. 상판을 확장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상판을 확장을 하게 되면 아까 130cm였던 침상이 190cm가 됩니다. 그리고 가로는 130cm니까 요렇게만 돼도 여러분들이 잠을 주무실 수가 있어요. 야, 이 정도만 돼도 여러분들이 잠을 주무실 수가 있어요. 이쪽을 해서 타프를 연결하고 안쪽에서 길게나마 잠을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다리를 뻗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차 구조상 키가 170이 넘는 분들은 다리를 쭉 펴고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트레일러 같은 거 있는 분들이 저희를 찾아오는 이유는 트레일러를 달고 다니게 되면 시속 80km 이상을 밟기가 어렵습니다. 신속하게 왔다 갔다 할 때는 오마이캠프 캠핑 캠퍼가 가장 적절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웬만한 짐들을 갖고 다닐 수 있고, 장거리로 시간 여유 있게 천천히 다니실 때에는 트레일러를 갖고 다니지만 간단간단하게 그냥 빠른 데를 왔다 갔다 하시기에는 오마이캠프의 캠퍼가 가장 적절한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뒤쪽에 있는 부분들 이렇게 수납 공간 만들어 놨고, 자, 이렇게 좌우에 있는 물건 좌우 똑같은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좌우 똑같은 구조로 만들어 놔서 길이가 한 20cm 정도 되는 공간이 나오고요. 가로로도 한 36cm 정도 나옵니다. 깊이는 한 31cm 정도 나오니까 왼쪽 오른쪽 수납 공간 쓰시고, 그리고 밖으로 인출된 공간에, 자, 밖으로 인출된 부분에도 또 수납 공간이 있죠. 이렇게 좌탁 기능을 만들어 놨으니까 좌탁을 야외에서 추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서랍 깊이가 110cm에 70cm, 그리고 23cm입니다. 이 정도 되면 뭐 아까 2열에 있었던 짐들이 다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캠핑을 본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기본 짐들이 있습니다. 그릇이라든가 가스 버너라든가 이런 것들 기본 짐들을 어딘가에는 갖고 다니셔야 되거든요. 그 어딘가에 갖고 다니시기가 가장 편한 구조가 이 인출식 서랍 구조고, 이 인출식 서랍, 이 서랍은 240kg 내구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자, 이 뒤쪽에 이 차와 차체와 닿지를 않습니다. 닿지 않고 사이가 공간이 뜬 상태로 버틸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를 의존하는 게 아니라 차체 전체의 구조물로 버틸 수 있도록 240kg 버틸 수 있으니까 이 정도 되게 되면은 뭐 내구성 부분에서는 염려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저희가 구조물 특허를 갖고 있는 요 서랍 구조물들 다 고무에 파서 끼워 맞춘 그런 구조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랍 구조 때문에 나중에 어떤 문제가 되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 없으실 거라고 확신할 수 있고요. 자, 이동식 칸막이입니다. 이동식 칸막이이기 때문에 크고 넓은 짐을 이 안에다가 한 번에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차에서 가장 현명한 선택 방법입니다. 아까 있었던 그 짐들을 다 속으로 넣고도 그리고 또 여유 공간이 저는 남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위에는 거의 항상 비워놓고 다니신다고 하시면 돼요. 오히려 이렇게 하게 되면 더 많은 짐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더 많은 짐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은 밑에다가 깔끔하게 물건들을 정리해 놓고 위에다가는 아마 이불을 깔고 다니시는 게 일반적이지 않을까. 자, 130cm를 190cm로 늘려드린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그 침상의 사이즈를 130cm를 190cm로 늘려드렸다라는 게 오마이캠프의 장점이고, 아까 그 침상의 사이즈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뒤가 많이 인출되지 않는다 그러면 뒤를 조금만 빼셔도 되거든요. 이 자체가 240kg를 견딜 수가 있으니까 이 뒤로 빼는 거를 필요한 만큼만 빼시면 됩니다. 요만큼만 빼시고 문을 닫아 놓으시면 돼요. 이 상태로 침상이 유지가 되니까 이 끝라인에 맞춰서 타프를 치시면 그러면 내부에 있는 공기가 딱 차단이 되고 외부와 차단이 되니까 이 안에서 다리를 뻗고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픽업 트럭은 하드캡을 씌우면 그 다음부터는 짐칸으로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옆에가 막혀지기 때문에 유일한 방법이 뒤로밖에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드캡을 씌우고, 그리고 또 바람 저항이라든가 풍절음 같은 걸 없애기 위해서 유선형으로 만든 경우는 내부 공간이 더더욱 협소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내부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요. 여기서는 뭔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마이캠프를 찾아오셔서 이런 트럭 캠퍼를 이용하셔갖고 침상을 확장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침상을 접은 상태에서도 디자인 설계들이 이렇게 내부에 있는 걸 다 닫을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해놨고요. 가장 간단하게 펴고 접을 수 있는, 딱 끝납니다. 가장 간단하게 침상을 확장할 수 있는 구조가 오마이캠프가 특허 기술을 갖고 있는 트럭 캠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침상을 접고 펴는 속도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빠르게 해놨어요. 뭐 부속물 여러 가지 필요 없이 그냥 함축적으로 필요한 기능들만 딱 놓고 넣어놓고, 이렇게 간단하게 제작을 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렉스턴스포츠, 정말 캠핑카로 개조하려고 그러면 많은 돈을 들여야 되는 차량입니다. 그렇다고 이만한 거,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을 가진 차량을 대체할 수 있는 차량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간단하게 이 안에서 다리를 쭉 뻗고 잠잘 수 있는 건 사실은 오마이캠프의 요 캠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렉스턴 스포츠를 이용한 오마이캠프의 트럭 캠퍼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